십삼 일 기준 경상북도 광역의원 재보궐선거구는 포항시 육 선거구와 안동시 이 선거구, 구미시 육 선거구입니다. 하지만 재보궐선거가 사일오 총선과 동시에 치러지는지 모르는 시민도 적지 않습니다. 재보궐선거 열린 거 모르고 계셨어요?
네.
그러면 국회의원 선거만 열린지 알고 계셨어요?
네.
재보궐선거가 안동에서 있다는 것도 알고 계세요?
그건 잘 모르겠어요.
아, 예.
어, 몰랐어요.
잔여 임기가 일 년 남짓으로 짧은 탓인지 쉽사리 도전장을 내지 않는 분위기입니다. 안동시 제이 선거구에는 총 네 명의 예비후보가 등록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이경섭 예비후보와 자유한국당 이주복, 김한규 예비후보, 무소속 강대무 예비후보입니다. 이곳저곳 다니며 이름을 알리기에 바쁘지만 설상가상 코로나 사태까지 겹치면서 선거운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
사람 만나는 게 굉장히 힘이 듭니다. 우리 시민들이 잘 인식을 지금 아직도 뭐 그렇게 국회의원 총선에만 관심이 있다 보니까 그렇고.
저는 총선 후보가 아니라 어, 경상북도 도의회 보궐선거로 인해서 도의원 후보로 나왔습니다. 그러면 보통 유권자들이 보궐선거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참 선거운동하기가 어려움이 많습니다.
농촌에 계신 분들은 왜 이런 일을 해야 되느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고, 더군다나 우리 제이 선거구는 여덟 개 면하고 두 개 동에 아주 광활하게 가장 넓게 지역구가 되어 있습니다.
무소속 강대무 예비후보는 일정상 인터뷰를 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. 이런 가운데 권광택 안동시의회 부의장은 다음 주 자유한국당 공천 신청 의사를 밝혔으며 윤병진 전 안동시 의원의 출마도 거론되고 있지만 재보궐선거의 열기는 총선만큼 뜨겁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전명주입니다.